막간을 이용해서 에, 이창티뷔 쑈 촬영 명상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려! 알정쇼! 차려! 먹국사설 일발 장전 벌써! 예, 여기는 에, 부천 오정구 오정농협 앞에 있는데요. 현재 저기에 태극기와 새마을기, 농협기입니까? 예, 예, 농협기죠. 농협기와 에, 태극기가 있습니다. 태극기를 누가 만들었느냐? 오천오백 년 전에 복희 할머니가 만들었다 이거죠. 오천오백 년 전에 복희 할머니가, 어, 할머니가 만들어가지고 오늘날 우리의 태극기를 에, 세계의 태극기로 에, 꽃피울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에, 노력합시다. 에, 에, 이 복희 할머니로부터 오천오백 년 전에 그때 당연히 에, 흑백의 팔개 물고기 눈, 눈과 같은 에, 우리가 이제 목탁을 에, 만들 때 물고기의 에, 눈처럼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그, 어, 목탁이, 그 목탁이 굉장히 맑은 소리를 내주고 에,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 많은 도움을 준다. 우리가 에, 빛의 세계를 아, 그러면은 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히 올라갑니다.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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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어, 미안합니다, 선생님. 아이고, 가만있어라, 이게. 에, 이게, 에, 하예, 쏘리.
이번 정류소는 원종 사거리입니다.
예, 예. 촬영 명상, 이창 티비 쑈 촬영 명상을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예, 여기는 역곡역에서 이제 입구로 들어갑니다. 에, 촬영 명상에서 주의할 점, 에, 삼백육십 도 우로보로스. 에, 아이고, 씨. 한생 할 수 없네. 우로보로스 또는 메비우스 띠를 생각하면서 예, 걷는 것이고, 또한 영영영에 대한 에, 무, 무에 대한, 무심에 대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예, 오늘 이미 예, 카드로, 카드 종류에 따라서 예, 요금 계산이 달라지죠. 예, 우리가 정신을 못 차리면 순간적으로 예, 돈이, 돈이 허벌나게, 돈이 허벌나게 나갈 수 있다. 정신을 차려야 한다 이거죠. 카드를 잘 사용해야 합니다. 좋습니다. 차려, 열중쉬어, 차려, 뻐꾹 새소리 일발 장전, 설사. 로! 예, 감사합니다. 예, 정신 차립시다. 예, 어, 서울로 돼 있죠.
이상은 한국철도 방역상황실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서울이라는 게 뭐냐? 에, 저게 머리수, 머리혈, 머리수자 맞죠? 에, 그 얼이다, 얼. 에, 서울은 머리의 얼을 어, 정신이 피어나는 곳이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울을 소울이라고 해야 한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및 일반 열차, 전철 등을 이용하실 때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에스 이 오 유이 아니고 에스 오 유 엘이 맞다 이거죠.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열차 이용 시 승차 제한이 있을 수 있으며 열차 내에서 주변 분과의 대화나 전화통화는 삼가시기 바랍니다.
세계, 이 지구별에 정신이 살아나는 서, 서울. 서울이
감사합니다.
세계 통일의 중심 도시로서 경기도가 서울로 편입이 되고, 그래서 광역 서울, 세계 서울, 이전에 서안이 동경일 때가 있었죠. 서울이 동경이었다. 지금의 동경은 어디 있습니까? 일본에 있죠. 그게 이제 에, 동경이 서안에서 낙양으로, 낙양에서 어디로 갔죠? 에, 그 뒤로 이제 심양 봉천으로 가가지고, 그게 지금은 이제 일본에 가 있죠. 이러한 사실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느냐? 우리가 동의적으로서 황제 헌원이 한, 한민족의 핏줄로서 지구별의 장손으로서 자신의 일을 제대로 했는가? 이 지구별을 살릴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얘기를 서울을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것이다. 예, 감사합니다. 차려! 알쪼셔! 차려! 뻐꾹 새소리 일발 장전! 벌써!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구일 중학교 부근에서 예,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우로보로스 예, 메비우스 띠를 보냅니다. 자, 일태기 마세 이황극 삼십무극향 일태기 마세. 자, 우로보로스 돌립니다. 자, 우로보로스 돌려요. 자, 삼백육십 도 곱하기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곱하기 삼백육십 도. 하. 자, 차려, 열두 시여, 차려, 복스 소리 일발 당진 벌써. 예, 감사합니다. 자, 일태극기 마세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합니다. 상생의 소리 함께합니다. 예, 마칩니다. 감사합니다.